네, 바쁜 나날 또 투자자 여러분들 일상이 바쁠 때 로피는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바쁘잖아요, 사람들이.
예.
내가 은퇴해서 그냥 한가롭게 뭐 이렇게 돈 1,000만 원 굴리는 사람 아니면은, 하긴 돈 1,000만 원 굴리시는 분들도 바쁘거든요, 사실은.
예. 예.
읽을 기사 많죠, 뭐 또 때때로 또 뭐 간식 먹어야죠, 또 누구 또 만나야죠, 그죠? 또 방송 봐야죠.
예.
또 띵동띵동 뭐 날라오면은 그 스팸 메일 얼마나 많아요. 그거 다 봐야죠. 바쁘거든요. 정신이 없어요. 산만해요. 그럴 때 이 로피라는 이 어플, 이 친구를 하나 들고 있으면 내가 무슨 정보를 들었어.
예.
이게 긴가민가해? 또는 복잡해.
예.
그거 다 내가 다 계산하고 내가 고민하고 해답을 찾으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이 바쁜 세상에.
예.
그냥 딱 해서 그 종목 어떤가? 딱 보면 색깔이 딱 나오잖아요.
예.
그냥. 자, 테슬라의 색깔은 어떻습니까?
그 친구 한번 볼까요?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시죠. 그 친구. 우리 테슬라라는 친구가 요새 아주 시끄럽잖아요. 전 세계에서. 응?
말도 많죠?
말도 많고
테슬라 심볼이 TSLA인데,
예. 점유율이 주냐 마냐부터 해서 뭐 CEO 리스크가 있냐 없냐, 뭐 비트코인은 도대체 왜 저런 거냐, 오만 가지 뉴스와 이 펀더멘털에 연관된 그런 그 재료나 이런 것들이 막 하루에도 수백 개씩 이제 기사가 오르내리는 대표적인 종목인데 워낙 크기도 하고 서학개미들도 우리나라 여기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국민연금도 지금 열심히 지금 여기에 거의 뭐 올인하다시피 하는 종목이고.
예. 답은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월간하고 주간은 아직 보유 정도고, 일간은 지금 2월 달부터 이제 비중을 줄이라고 코멘트를 하고 있고, 예, 2월 23일부터고, 4월 달에 잠시 짧은 매수가 떴었는데 그 시점에 이제 보면 얼마 가지 않아 가지고 지금 다시 하늘색으로 빠져가지고 지금 아직 못 살아나고 있거든요.
아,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아, 2월부터. 아, 네네.
아직 못 살아나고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신규 매수는 자제하셔야 되고, 그리고 아직은 계속 보셔야 되겠네요.
그러면 저쪽 D, 이제 일간에서의 저 색깔이 지금 파란색이잖아요, 현재.
예.
저게 이제 하얀색으로 바뀌는 때가 있을 것이고,
예, 하얀색으로 바뀌든지 계속 파란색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계속 파란색으로 가면은 계속 그냥 뭐 멀리 하면 되는 것이고, 근데 이게 하얀색으로 가면
그렇죠. 아, 와치는 아니고요.
와치는 아니고,
노란색이 되면 이제 와치 시작하시죠.
아, 노란색이 되면, 하얀색일 때는 그냥 하얀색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예. 네, 하얀색은 그냥 아무 생각 안 하시면 돼요. 관심을 안 가지시면 됩니다.
하얀색으로 변했네? 이 정도만.
예.
그럼 노란색으로 또 갈 수 있겠네? 이렇게.
예. 그러니까 노란색에서 흰색이면 한번 노려봐, 기회를 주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하늘색에서 흰색으로 하면 긴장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하늘색으로 가면 그때는 하락이 세지거든요.
더 세진다.
예.
야, 로피의 테슬라에 대한 점수는 당연히 뭐 점수도 안 좋겠죠, 그죠? 지금.
지금 하늘색이니까 일단 마이너스 40점 이하겠죠. 현재 이제 마이너스 70점이네요.
예. 마이너스 70점.
네, 일간 기준으로 마이너스 70점이네요.
일간 기준으로는 데일리 마이너스 90점 나온다.
90점 나오고 전일은 70점이에요.
70점이고.
예.
아우. 이게 마이너스 100에서 100까지인데 마이너스 90이 나온 거예요, 지금.
예, 플러스 100에서 마이너스 100인데 마이너스 40 이하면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쵸? 위험하다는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 거의 마이너스 100 근처까지 왔어요, 지금.
예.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역발상? 아, 그래? 마이너스 90이면 마이너스 100이 얼마 안 멀었는데 그럼 지금은 물타기 아니면 또 저가 매수 시점인가? 이렇게 역발상 투자자 또 이렇게 막
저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마이너스 90에서 마이너스 100이 왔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점수는 로피는 마이너스 100에서 플러스 100이잖아요.
네.
가격은 계속 빠지면 계속 마이너스 100점만 가겠죠.
아, 이게 마이너스 110은 넘는 거니까 아예.
예.
근데 이게
마이너스 100에서 몇 달 가버리면 어떡하시려고요? <laughs>
그럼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0에서 이게 마이너스 80이 됐다.
예.
갑자기 마이너스 60이 됐다.
아무 관심 없어요.
아, 그건 별로 의미 어차피.
어차피 마이너스 30부터 플러스 30까지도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너스 100에서 마이너스 40 왔다가 다시 마이너스 100을 가면.
예.
예.
국민연금이 지금 테슬라 엄청 들고 있거든요. 요즘도 제가 알기로 지금 2분기 지금 저렇게 빠질 때 계속 지금 더 편입을 확대한 걸로 이게 뉴스가 지금 나왔거든요.
예. 2분기가 지금 2월 달이니까 2분기도 이제 한 60, 70% 지난 상황이거든요.
거의 다 이제 끝나가는 상황이고. 네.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현재 상황을 봐서는 로피는 아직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예. 근데 국민연금이 작년 6월 1일부터 죽기 살기로 국내 주식 팔아서 지금 한 25조 팔지 않았나요?
엄청 팔았죠.
그럼 국내 주식 팔고 저 안 좋은 시장으로 간 거예요?
네, 해외 주식이 좀 조정받으니까 아, 가격 valuation 뭐 가격 매력이 있다 해가지고
예. 해외 주식 조정 안 받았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네.
S&P 500으로 sorting을 시키면 소비주들 100점이 있거든요.
100점이야, 100점. 아,
이 친구도 ITDT가 지금 마이너스 40점이에요.
그렇죠.
미국도 좋은 업종 기초소비, 금융, 소재 이런 거 많거든요.
금융은 100점이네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은 지금 굉장히 주식으로 따지면 축제 분위기죠. 축제. 그 좋은 시장에서 저걸 들고 있다고요?
빠졌으니까 또 저가 메리트, 저가 메리트.
빠질 때 계속 사면 더 빠지면 어떡하려고요? 그럼 올라갈 때 계속 팔아요. 신고가 칠 때 주식을 안 들고 있으면 뭐 하고요?
저나 강 PD는 계속 빠질 때마다 계속 물타기를 해가지고 단가를 낮춰가지고 살짝 반등하면 아 드디어 똔똔이다 그래가지고 그때 딱 정리하고 나오거든.
예.
조금 조금 보고 한 1% 보고.
저 먹고 아 수수료는 떼고
<laughs> 아니 또 본전은 아까우니까는 1% 보고 팔면은 그때부터 이제
예.
저 수수료는 아깝구나.
승승장구하더라고요.
올라가는 종만 사십시오. 예. 어차피 돈 벌려고 주식 투자하는 건데
증거 삼아 좋은 일 시키는 거 있는 거지.
기부하려고 주식 투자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마음고생만 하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의 속담이 있듯이 그냥 달리는 말에 올라타십시오.
그 로피가 테슬라에 대해서 또 혹시 뭐 우리 저 테슬라 주주들이 투자자들이 엄청 많으니까 뭐 좀 더 덧붙여 좀 하고 있는 얘기가 있나요?
얘는 그냥 심플합니다.
심플하게.
줄이거나 기다리시라.
아우, 30분 봉 보니까 아우 며칠 전에 또 아찔했네요, 저거 정말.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금요일 날 장이 올라가면서 조금 상승은 했는데 아직 봐야 됩니다.
네, 반등했죠. 나중에 코인 들어오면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코인은 지금 현재 여기는 30분 단위인데 코인 들어오면 제공을 일단 5분으로 갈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점수는 1분 단위로 가고 화면에 보여지는 거 5분 단위로 가려고 그럽니다.
코인은 근데 30분 봉도 되게 느린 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간다는 거지.
그래서 5분 이하로 가야 됩니다.
예.
예.
5분 이하로.
예.
저도 보고 그냥 잠깐 화장실 갔다 오면 막 계속.
아, 코인은?
근데 코인 거래되는 속도보다 국내 개별 주식들 최근에 거래되는 속도가 훨씬 빠르거든요.
요즘은 그래요. 또 다시
예.
어?
그래서 코인이라고 해서 그렇게 거부감 가지실 필요 없어요. 그냥 계산하는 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거래량이 없는지 요즘은 또 그렇더라고요.
하나의 트레이딩, 하나의 그냥 투자 상품이다 생각하고 그냥 매매하시면 된다는 거죠.
별거 아닙니다. 그냥 움직이는 물체예요. 움직이는 물체는 에너지를 가지고 에너지는 계산할 수 있거든요.
그냥 로피 보고 그냥 따라가면 된다.
예. 따라가면 됩니다.
야, 그런 세상이 곧 옵니다, 곧 와. 야, 강피디도 이제 좀 머리 좀 가볍게 좀 비워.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 영어 그 이제 눈도 침침한데 그 외신 사이트 뒤져가가지고 테슬라 그 읽어봤자 그게 뭐가 남아요.
다른 종목들을 보고 있긴 하지만은
다 쓸데없는 잡음이지. 사실.
예.
자, 특별히 테슬라 얘기 로피가 어떻게 보는지 전해드렸고, 혹시 해외 주식이나 관심 있는 그 종목 있으면은 댓글이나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예.
중국 주식도 보죠, 얘가.
예, 보죠.
중국 주식도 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로피가 커버하는 거래소가 이제 국내 코스피 코스닥 외에 이제 상하이, 선전, 홍콩,
중국 주식.
아,
뉴욕, 아멕스, 나스닥 6개 거래소죠. 예.
강 PD가 로피에 대해서 관심이 많네요.
보셔야죠. 보셔야 됩니다.
관심이 이제.
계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아, 계좌요? 계좌는 나쁘진 않아요.
아이고 정말로 씨. 중국도 개별 주식들 엄청 가는 주식들 많습니다.
자, 테슬라와 해외 주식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항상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판단해서 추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